아, 일단 오늘 일 마치고 셔틀을 타고 종합버스터미널에 내려가지고 머리를 자르러 갔었는데 어, 지금 제가 딱 중간이래요. 여기가 제일 참기 힘든 구간이래요. 여기서 더 길면 이제 길어지는 건데 음, 이걸 이제 못 참으면 다시 이제 단발로 되는 건데 저는 처음에는 자르려고 했었는데 네, 기를 거면은 지금 자르는 건 아닌 것 같다고 말씀하셨고, 그리고 파마를 제가 해, 하고 있잖아요. 근데 차라리 그냥 파마를 풀고 그 볼륨매직을 하는 게 더 예쁠 것 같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종합버스터미널에 있는 미용실에 갔다가 그냥 집에 가긴 좀 그래서 할리스 커피에 왔는데 카페라떼를 시켰거든요. 근데 제가 오늘 초록 색깔 옷 입었단 말이에요. 그래서 완전히 크리스마스처럼 된 거예요. 봐봐요. 그래서 너무 기분이 좋아. 그래서 카메라 켰어요. 아, 근데 이렇게 카메라로 담으니까 좀 더럽게 나온다, 그치?
맞아, 맞아.
<laughs> 봐야 돼, 그냥. 와, 진짜 예쁘다.
요즘 아빠패딩 얼마 하나요?
안녕하세요. 완전 눈 오고 있어. 와, 이거 봐요. 진짜 너무 예뻐요. 와, 이거 사진 각이다. 아, 일단 사진을 찍기 전에 여러분들한테 드릴 말씀이 있는데요. 뭐 별건 아니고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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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헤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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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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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뻐요. 진짜 너무 너무 예뻐가지고 사진 좀 찍다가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아, 진짜. 안녕하세요. 사람들이 많아가지고 조용히 얘기하고 있어서 들릴지 모르겠는데 오늘 일요일이고 음, 종합버스 터미널에 있는 할리스 커피에 왔어요. 학생들이 진짜 많은데 저는 대학생 아니잖아요. 그래서 뭔가 좀 뭐랄까, 음, 생각 정리가 안 되는데, 어, 일단 할리스에도 아이스박스 같은 게 있어가지고 한번 먹으면서 비교를 하고 싶어서. 음, 투썸이랑 차이를 잘 모르겠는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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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에 쿠키가 조금 더 촉촉하다? 라는 거 말고는 차이가 없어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크림치즈 층이 없고 생크림이랑 바로 밑에 그 쿠앤크 시트, 그 케-, 쿠앤크 빵 시트가 있는데 개인적으로 전체적으로 위에 있는 크럼블도 그렇고 밑에도 그렇고 투썸보다는 조금 더 촉촉하다 말고는 다른 게 없다. 그래서 할리스 만약에 오시면은 쿠앤크 드셔도 네, 실망하지 않고 드실 수 있으실 것 같습니다.
맛있겠다. 엄청 싼데? 베이글 사러 왔는데 지금 눈에 계속 치킨이 아른거리네.
고뇌에 빠졌다.
맛초킹 먹을까?
그래?
아,
머리 자를 거야. 머리 머리도 하러 와. 머리도 하러 와. 나 머리 자르려고. 야, 머리
아,
이거를 하려고 했지. 어, 너무 예쁘다. 칠만 원. 칠만 원이면 저거 훨씬 더 어, 예쁘다. 어, 깜짝이야. 왜 저 깜짝이야. 안 추워? 어떻게 하려고요? 이거 있잖아. 우리 뭐야 그 해서 아까 정리해줄게.
아, 콩콩이네요?
어, 그러니까.
안녕하세요. 그 오늘 토요일이고요. 네, 카페를 가고 있습니다. 그 아빠가 아빠패딩 보내줬거든요. 어때요? 잘 어울리나요? <laughs> 아빠, 하, 그 패딩을 하나 사긴 해야 되는데, 네, 이걸 보내줘가지고 아빠가 이거를 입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드리고 싶은 말씀이, 아, 제 택배가 도착했는데 저희 집 앞에 없는 거예요. 그 천안 집 앞에 없어가지고 삼백일 호까지 내려갔다가 다행히 그 삼백일 호 집주인분이 안 가지고 들어가셔가지고 그거 도로 들고 왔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입고 지금 카페로 가고 있고요. 아침에는 불닭볶음면, 까르보 불닭 먹었어요. <laughs> 먹을 게 없어가지고. <laughs>
왜냐면 이게 붕 뜬 상태니까.
안녕하세요. 개안. 짠! 오, 오, 봐봐요. 아, 이거 확대가 안 되네. 오늘 이제, 어, 한 열두 시쯤 나와가지고 한 카페 와가지고 단대호수 앞에 있는 카페 와가지고, 어, 영상 편집을 했습니다. 그리고 친구랑 밥 먹기로 해가지고 이제 밥 먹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음, 어, 음, 네, 단대호수 이제 노을 뷰가 예쁘네요. 이제 거의 다 해가 져가지고 해 지고 나면은 친구랑 밥 먹고 집에 들어가서 이제 내일 월요일이니까 또 일 갈 준비를 할 것 같습니다. 저 지금 배고파가지고 얼굴이 완전 헬쑥하잖아. 좀 예쁘게 나오는 것 같은데요? 음, 그리고 이제 겨울이어가지고, 네, 겨울이네요. 제가 말이 진짜 많죠. 왜냐면 오늘 다-, 다섯 시간, 네 시간 동안 혼자 있어가지고 막 떠들고 싶어가지고 여러분들은 저랑 친구니까 이렇게 영상을 켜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말이 많고 말이 빨라도 이해해 주십시오. 그리고 친구랑 여섯 시 반에 만나기로 했는데 지금 배가 고파요. 그래서 어, 빨리 만나가지고 빨리 밥 먹고 싶은데 너무 예쁘죠. 다음에 남자친구랑 와야 되겠다. 남자친구? <laughs> 언젠간 생기겠죠 뭐. 안녕하세요.
지금 어, 퇴근하고 와가지고 룸메 언니랑 짜파게티 먹고 지금 아, 그 꼬북칩이랑 빵도 먹었어요. 많이 먹었죠? 그거 먹고 지금 계란이랑 방울토마토 사러 가는데요. 어, 쿠팡으로 살 수 있긴 한데 몰라요? 아, 그때 한번 찾아봤었는데 쿠팡에서는 계란이랑 방울토마토가 마땅한 게 없었던 것 같아가지고 다 대용량으로 팔거나 했었어가지고 제가 직접 이렇게 걸어서 갑니다. 근데 요즘에 제가 편집도 잘 안 하고 그렇게 했던 이유가 어, 하, 어, 제가 유튜브에 쏟는 에너지를 다른 데 쏟고 있거든요. 안녕. 뱅쇼와 보십시오.
내년에 이제 십팔 년.